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삼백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이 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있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잠언 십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잠언 십일 장 육 절에서 구 절입니다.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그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아멘. 오늘 새벽기도에 참석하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잠언 말씀은 우리에게 인생을, 인생의 지혜를 주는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떤 길이 결국 생명의 길이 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잠언 십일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은 매우 분명한 대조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의인과 악인의 삶을 비교하면서 결국 어떤 결말에 이르는지를 또한 보여줍니다. 우리는 종종 지금 보이는 모습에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누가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지, 누가 더 편해 보이는지, 누가 더 빨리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는지를 기준으로 인생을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이 아니라 마지막은 어떠한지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의인의 삶은 결국 하나님이 건지시는 삶, 그리고 악인의 삶은 결국 자기 죄에 잡히는 삶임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건지시는 길 위에 서 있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아멘. 의인의 의는 인생의 모든 순간 속에서 결국 그 사람을 건져내는 하나님의 통로가 됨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인생 전체를 의미합니다. 건진다라는 것은 단순히 위기 한 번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것이 끝이 아니라 삶 전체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결국 넘어지지 않게 하신다라는 의미를 우리에게 담고 있습니다. 의인의 삶은 눈에 보이는 화려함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의인의 삶은 빠르게 올라가는 삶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의인의 삶은 때로 답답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의인의 삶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보호하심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보호입니다. 하나님 막아주시는 보호, 하나님이 돌려 세우시는 보호하심입니다. 두 번째, 의인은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의인도 넘어지지 않는 사람도 아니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의인은 방향이 하나님을 향해 있기에 넘어져도 하나님께 돌아오고 흔들리면 하나님을 붙듭니다. 실패하면 하나님 앞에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합니다. 이게 바로 의인의 본질입니다.
의인의 삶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온전히 무너지지 않습니다. 사람과 연결된 삶은 사람이 흔들리면 같이 흔들립니다. 환경과 연결된 삶, 환경이 바뀌면 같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연결된 삶은 하나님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는 삶입니다. 오늘 또한 육 절 말씀에 사악한 자의 상태도 매우 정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집니다. 사악한 자는 자기 죄에 잡힌다라고 말씀합니다. 죄는 처음부터 선택처럼 보입니다. 내가 원해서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죄는 점점 사람을 붙잡습니다. 죄는 습관이 되고 습관은 성향이 되고 성향은 결국 인생을 묶어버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가는 길 때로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가는 길 때로는 느릴 수 있습니다. 근데 가장 안전한 길이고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길임을 항상 믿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아멘. 하나님 없는 소망은 결국 사라지지만 의인은 환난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인생의 가장 냉정한, 냉혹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악인에게도 소망이 있고 악인에게도 꿈이 있습니다. 악인도 미래를 준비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악인은 반드시 그 소망이 죽을 때에 끊어지고 불의의 소망이 없어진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끊어집니까? 하나님 위에 세워진 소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영원을 향해서 살아가는데 하나님 없이 세워진 소망은 반드시 한계를 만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악인의 삶은 겉으로 볼 땐 안정되게 보입니다. 잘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문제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지금이 아니라 마지막을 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에 무엇이 남는지를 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또한 의인의 삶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의인도 환난을 겪고 어려움을 겪고 눈물을 흘릴 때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환난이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환난 속에서 무너지느냐 무너지지 않느냐라는 것이 기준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의인은 환난 속에서도 건짐을 받습니다. 단순히 상황이 바뀐다라는 것이 아니라 삶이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중심이 무너지지 않는 것, 바로 하나님이 붙드시기 때문이죠. 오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간다고 말씀합니다. 결국 자신이 저지른 죄악의 결과로 인해 환난 속으로 들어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겉으로는 평탄해 보입니다. 영적으로 매우 불안정한 상태가 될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넓은 길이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죄악의 길이 되게 평탄해 보일 수 있습니다. 또 오늘 믿는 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길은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소망, 우리의 삶의 목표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 또한 우리가 두어야 될 믿음의 길임을 항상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아멘. 우리는 절대로 혼자 살아가지 않습니다. 항상 누군가에게 영향을 주고 영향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오늘 구 절에서 악인은 입으로 이웃을 망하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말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마음이 어두우면 말이 사람을 상처를 입히게 됩니다. 마음이 욕심에 잡히게 되면 말이 사람을 무너뜨립니다. 마음이 교만하면 말이 공동체를 흔들게 되는 것이죠. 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매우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말은 사람을 일으켜 세우고 생명을, 생명의 삶을 누리도록 그에게 힘을 줍니다. 그런데 어떤 말은 사람을 오랫동안 무너지게 만듭니다. 오늘 의인은 지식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삶이 바로 지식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삶, 이게 바로 의인이 지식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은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을 하고 하나님 앞에서 선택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든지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말은 위로가 됩니다. 그 사람의 존재는 안정이 됩니다. 그래서 공동체를 더욱더 안전하게 만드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의인은 특별한 일을 해서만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아닙니다. 존재 자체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입니다. 함께 있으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함께 있으면 믿음이 살아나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의인의 의는 결국 그 사람을 건져내고 악인의 소망은 결국 끊어지고 의인의 삶은 공동체를 살린다라고 분명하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길 믿음으로 걸어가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더 의인의 삶으로 세워주시는 은혜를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 이 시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강건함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능력 아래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매 순간순간 주님 바라보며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로 삼아 주옵소서. 주님의 거룩함이 넘쳐나게 도와주시고 온전히 우리가 생명을 살리는 온전한 믿음의 말을 하게 도와주시고 또한 의인의 의는 결국 다른 이를 건져내는 귀한 삶을 누리게 됨을 항상 기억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바탕이 되지 않는, 그리고 하나님을 원동력으로 삼, 삼는, 삼지 않는 소망은 결국 끊어짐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항상 그 믿음으로 전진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게 될 때 성령께서 은혜 베푸시고 능력으로 주장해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오늘도 성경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있게 되어지고 예수님께 보내주신 주님의 말씀.